여기 News1을 클럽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1, 2, 3, 9. 소리 질러 빵. I'm bringing sexy back. 저는 5조 원을 들여 12번의 실패를 겪고 13번째 성공적인 연구 결과로 만들어진 AI 로봇이 아니라 개그맨 양기웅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교실에 이거 깡통 냄새가 나는 거야. 아.
안녕하세요. 저는 5조 원을 들여 12번의 실패를 겪고 13번째 성공적인 연구 결과로 만들어진 최첨단 AI student 기웅 넘버원이에요. 뉴스니까 또 피해자 성대모사 한번 보여드릴게요. 모자이크.
안녕하세요. 저는 개그맨 양기웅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News1에서 이렇게 인터뷰 이렇게 진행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개그맨 해볼게요. 반갑습니다. 삐삐 삐.
네, 이런 것도 있고. 비트박스 좋아하세요? 제가 더 좋아할걸요. 여기 News1을 클럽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1, 2, 3, 9. 소리 질러 빵. I'm bringing sexy back. 네, 이 정도.
<laughs> 엄청 신기하네요.
한 7% 보여드렸습니다.
입으로 낼 수 있는 소리가 엄청 많다고.
네. 많죠?
네. 얼마나 되나요, 혹시?
그 가지수는 제가 따져봐야 되긴 하는데 보통 한 대충 하면 100개 정도는 낼 수 있지 않을까.
100개요.
네. 뭐 실내 지하 주차장에서 뭐 백화점이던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차 빼는 소리. 뚜궁 툭.
또 노래도 잘하시잖아요.
전국 노래자랑 안양편 우수상 출신. 그리고 40주년 특집에서도 그 입상하신 분들을 선별해서 10명 중에 또 뽑혀서 거기선 또 인기상. 예. 뭘 불렀는지도 궁금하시겠네요. 오빤 강남스타일? No. 오빤 News1 스타일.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하면서 강남스타일을 네, 불렀었을 때 우리 싸이님보다 뭐 더 낫다라는 뭐 이런 극찬도 해주실 정도로 그 제작진 분들이, 네, 물론 그건 절대 아니고요. 근데 거기서 불렀던 크레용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코빅하고 무대 끝나면은 항상 하는 개인기가 비트박스 좋아하세요? 좋아요. 제가 더 좋아할걸요? 스웩. 이게 멋이에요. 예, 좋습니다. 비트박스 뿌뿌뿌뿌 빠빠빠. 여러분 GD 좋아하세요? 네, 제가 더 좋아해요. 오케이, 스웩.
아직도 끌리지 않아. Yes, I'm a pretty boy. 난 날라다녀 so fly. 이렇게 까불다가 팔하트 받고 통편집. 기웅 넘버원 캐릭터 탄생의 비결도 웃긴 게 그 제가 행사를 갔었어요. 그 첫 회 보시면은 여러분들 그 두 번째 기능은 퀴즈예요 해가지고 오, 퀴즈 한번 내봐. 네. 썰매를 빠르게 10번 말해보세요. 다 같이 하면, 다 같이 하면, 다 같이 관객분들이 썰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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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더 썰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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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매. 산타클로스가 타는 것은 썰매. 아, 이런, 내가 사슴 10번을 시켰어야 됐네. 이런 개그였던 건데
안녕하세요. 저는 12번의 실패를 겪고 13번째 성공적인 연구 결과로 만들어진 AI 스튜던트 기웅 넘버원이에요.
아, 이거 못 따라하는 거야? 그러니까 못 따라하는지 모르겠어.
정국님 진짜 저 BTS 팬이기도 팬인데 이건 뭐 말로 표현할 수, 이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 네, 진짜 말로 설명할 수가 없을 정도로 저희 부모님도 지인분들한테 다 자랑하고 다니고 저희 코미디 빅리그 개그맨 선배들도 야, 너 정국 씨가 따라했더만, 야, 너 대박이야. 근데 저는 너무 이게 감사드리는 마음이 어쩔 줄 모르겠어요, 진짜 사실은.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나오는 앨범 같은 것도 저도 다 무조건 구매해서 다 듣도록 하겠습니다. BTS 진짜 너무 사랑합니다. 저 진짜 아미가 됐어요, 진짜로. 정말로.
정국 씨한테 DM도 보내셨다고, 뭐라고 보내셨나요, 혹시?
네, DM 보냈죠. 네, DM 보. 안녕하세요. 저는 5조 원을 드려 기웅 넘버원이에요. 고마워요, 정국님 하면서 영상도 찍어서 이렇게 보냈었어요. 근데 물론 이게 엄청 많으시니까 답장은 못 하신 거겠지만 보낸 거 아시면 그래도 답장, 아이, 잘 봤습니다 라고 해주셨겠죠. 근데 마음으로 저는 전달 받았기 때문에 어쨌든 정말 감사합니다, 정국님.